멀고 먼 켄트란 대륙. 그곳에서 인간과 마족이 수백 년 동안 전쟁을 벌였다. 붉은 혈맹의 영웅들은 마족의 대륙 통치 야심에 맞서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사악한 힘에 의해 균형이 무너지니 패전한 인간들은 노예로 전락하고 만다. 하지만 인간들은 절망 속에서도 자유와 영광을 포기하지 않았다. 아직 남아있는 세 가지 희망 때문에. 그로부터 약 백 년 후 세 가지 희망이 담긴 영혼석을 찾아 새로운 영웅들의 모험이 시작된다. 나의 이름은 윌리엄. 켄트란 왕실을 수호하던 용맹한 전사이다. 인류를 노예로 전락시킨 마족들을 처단하기 위해 지금껏 모험을 떠나왔다. 인류에게는 아직 희망이 남아있다. 언제나 정의는 승리하는 법.
마족인가?
마족이라니, 너희들이야말로 마족의 개들인가?
무슨 그런 섭한 말씀을. 타락한 세상을 구원할 마족헌터 산초 세르반테스! 마족이든 인간이든 돈만 내놓으면 목숨만은 살려주지.
좋다. 상대해주지.
얘들아, 가!
내가 방심했다.
죽여! 이들 죽이다 말고 막 그 뭐, 야 빨리 죽여! 빨리 빨리 하고 가게 이 자식들아. 아이,
사장님, 아 저희 계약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아닙니까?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듯이 야근이 계속되면 업무 시간인 줄 아신 거예요?
아, 월급도 코딱지만큼 주면서 바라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마지막까지 한번 해보자, 자식들아.
아, 더 이상은 못 참겠습니다.
좆됐네.
악의 기운이 가득한 마족과 다를 바가 없는 놈이로구나. 네 놈 죽여주마.
예!
약자에 대한 무조건적인 편들기가 정의의 이름을 얻어서는 안 될 것이며,
다수의 행복을 내세워 희생을 강요하는 것 또한 정의의 이름을 얻어서는 안 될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판단을 힘들어하여 정의를 내세우는 데 두려움이 있다면 그 또한 정의라고 할 수 없을 것이다.
왜 사람들에게 돈도 안 주고 일을 시킨 거냐?
아, 국물 죽이네. 역시 라면은 농심. 음. 그 언제적 팔라딘서 얘기를 하고 그러세요. 아, 지금 아, 정의 정의 그러다 요즘 세상에 굶어 죽어요. 예? 지금 농업 공업 지나서 디지털 정보 정보화 시대가 됐는데 지금 정보가 돈인 세상에 어? 마왕을 봉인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도 정보라고.
그 영혼석 세 개를 모아서 어떻게 마왕을 봉인한다는 거냐?
아예 그건 그렇고 어차피 너랑 나랑 마족을 처단하려는 목적은 같은 거 아닌가?
나 하나도 몰라.
누구야 너?
뭐 내가 중요하진 않아요. 지금 이 상황이 중요하죠.
넌 아까 그 그지?
귀마개를 벗어라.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장난을 치는 거냐?
사실은 저는 조선의 왕자입니다.
저렇게 생긴 왕자 봤어?
아니, 마족의 왕자겠지.
조선, 저희가 살고 있는 나라의 이름입니다. 이곳은 예전부터 아름다운 나라였지요. 하지만 마족이 나타나면서 나라는 타락하고 말았답니다. 사람들은 점점 돈을 밝히기 시작했고 성격도 나빠졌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결국 마족의 달콤한 속삭임에 넘어가 마족들과 행패를 부리며 도적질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런 미팅이 어디부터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필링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을 때쯤 어,
어느 날
그러니까 그 어느 날 조선을 쳐들어온 자는 마족장군 조태오 새끼! 그 자는 선왕이신 저희 아버지를 죽이고 왕좌에 올라 나라를 쥐락펴락. 오랜 전설에 의하면 운명의 용사가 나타나 마왕을 어둠 속 깊은 곳으로 봉인할 수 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전 오늘 용사님들에게서 성스러운 빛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확신했습니다. 운명의 용사라는 걸. 제발 조태오 새끼를 무찌르고 저희 조선을 마족으로부터 구해주세요.
사명에 대한 망설임이 정의를 행할 수 있는 힘에 대해서 부정하고 잘못한 것을 바로잡지 않은 게으름에 대한 변명이 될 수 있다는 것, 어찌 그것을 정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얘는 앞뒤 구별 없이 맨날 정의 정의.
용사 윌리엄! 지난 십 년간 마족들을 처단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왔습니다. 이 아름다운 조선을 지키기 위해 마족들을 처단하고 마왕을 봉인하는 그날까지 팔라딘의 명예를 걸고.
감사합니다.
이 마왕을 봉인할 수 있는 영혼석 중에 이 붉은 루비가 조선 대대로 내려온다고 그 들었습니다. 아, 그 행방을 좀 알 수 있을까요?
맑은 기사들의 영혼이 담긴 영혼석 중 하나인 붉은 루비가 저희 조선의 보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족장군 조태오 새끼가 조선을 함락한 후에 자기 자신의 몸에 지닌다고 했습니다.
그럼 조태오 이 시기를 잡아야지만 붉은 루비를 얻을 수 있다는 건데.
아니, 마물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저 화살은 어디서 날아온 거지?
저희 조선의 최고의 궁수입니다. 마족들과의 싸움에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선의 궁수 단 월이옵니다.
역시 조선 최고의 궁수답군요. 허나 저희의 여정은 험난한 여정입니다. 어찌 여자의 몸으로 저희와 함께할 수 있겠습니까?
이 아이에게는 마족장군 조태오의 시기를 무찔러야만 하는 사연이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 마족들이 조선을 침략했사옵니다. 마족들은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이고 집집마다 불을 붙였지요. 물론 저희 집이라고 예외는 아니었사옵니다. 마족 장군 조태오가 저희 마을을 습격했고 부모님은 저를 창고에 숨기기에 여념이 없었지요. 그리고 그 창고 문틈 사이로 부모님이 처참히 살해당하는 모습을 목격했사옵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 무서워서 한 발짝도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사옵니다. 그 후로 부모님의 원수를 갚고자 지금까지 이렇게 무공을 연마해왔사옵니다. 부디 용사님들의 모험에 제가 함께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깊이 헤아려 주시옵소서.
이렇게도 슬픈 사연이 있다니. 조선의 궁수 단월이여! 내가 그대 부모의 원수를 처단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요청하는 바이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사옵니다.
아참, 그리고 이 아이는 뛰어난 춤꾼이지요. 아주 유용하게 쓰일 때가 있을 겁니다.
이룩할 수 없는 꿈을 꾸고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하고 이길 수 없는 적과 싸움을 하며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견디며 잡을 수 없는 저 하늘의 별을 잡자. 오늘 마왕을 무찌르러 같이 모험을 떠날 동료들을 만났다. 이제 조태오를 물리치고 영혼석을 얻어서 마왕을 봉인할 수 있을 것 같다. 조태오, 나와! 두둔! 마왕, 기다려! 내가 간다!